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 뉴스입니다. 최근 영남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로 30명이 목숨을 잃는 등 돌이키기 힘든 큰 피해가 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에선 무심코 버린 담배꽁초가 불로 번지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소식 이연경 기자입니다.
고속도로 갓길에서 빨간 불길과 연기가 치솟습니다. 일대로 번진 불은 나무와 잡목 등을 태우고 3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지나던 운전자가 버린 담배꽁초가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주류 박스가 쌓여있던 공간이 불타고 1시간여 동안 건물 외벽을 태운 화재도 모두 누군가 무심코 버린 담배꽁초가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이게 불길이 너무 순식간에 바람도 불고 하니까 이게 안 잡히더라고요, 소화기로는. 그리고 소방차가 빨리 왔음에도 불구하고 순식간에 이게 불길이 기둥까지 다.
담뱃불의 경우 불꽃이 보이지 않지만 내부에 800도 가까운 숨은 열이 있어 가연물과 만나면 언제든 불로 번질 수 있습니다.
담배를 피운 후 필터 부분에 남아있는 불씨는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면서 재발하기 쉽고 불완전 연소의 특성상 장시간 열을 머금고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서도 발화 위험성이 있습니다.
요즘처럼 건조하고 바람이 많이 부는 봄철에는 특히 더 위험합니다. 실제로 최근 5년간 사계절 중 봄철인 3월에서 5월에 가장 많은 화재가 발생하고 화재 원인 가운데 절반 이상은 담배꽁초 등 부주의 때문이었습니다. 작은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큰 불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담배꽁초는 물에 담그거나 비벼서 불씨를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KBS 뉴스 이연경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20분쯤 대전시 유성구 계산동의 한 자동차 정비소 건물 2층에서 불이 나 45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이 나자 정비소 안에 있던 작업자 8명이 스스로 대피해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공중에서 다량의 물을 뿌릴 수 있는 헬기는 산불 진화에 있어 필수적인 장비입니다. 특히 이들 헬기 대부분은 러시아 기종인데요. 부품 수급 문제로 운항 중단이 잇따르고 있어 신속한 산불 대응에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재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열흘 동안 이어졌던 영남 지역 초대형 산불. 전국에서 동원된 산불 진화 헬기 120여 대 가운데 4분의 1인 32대는 카모프라고 불리는 러시아산 중형 헬기였습니다. 한 번에 3,000리터 이상의 물을 담을 수 있어 500에서 최대 1,000리터인 소형 헬기보다 산불 진화의 핵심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민간 헬기 업체도 이번 산불에 카모프 헬기 2대를 지원했습니다. 그런데 고장이 날 경우 더 이상 지원이 어렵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러시아에서 헬기 부품 도입이 어려워 수급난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터키, 두바이 또는 이제 중국 등을 통해서 우회해서 이제 부품들을 수급을 하고 있어가지고요. 단지 이제 부품 가격이 이제 그것만큼 상위에서 올라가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산림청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산림청이 보유한 중대형 헬기 39대 중 29대가 카모프 기종입니다. 이 가운데 8대는 부품이 없어 운항이 불가능해지자 아예 다른 헬기에 필요한 부품을 공급하는 용도로 전락했습니다.
8대가 다 정상적으로 운영됐더라고 하면 산불 대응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좀 더 나았겠죠.
문제는 앞으로입니다. 건조한 날씨 탓에 다음 달 중순까지는 산불 위험이 계속 높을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 부품 수급에 발목이 잡힌 중대형 헬기 운영이 어려워지면 산불 대응도 그만큼 고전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
영남 지역에서 발생한 이번 산불은 인명과 재산 모두 역대 최대 규모의 피해를 남겼습니다. 남일 같지 않은 재난 상황에 피해 이재민들을 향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한솔 기자입니다.
생수와 휴지로 SUV 차량 짐칸을 가득 채웠습니다. 정성껏 끓인 사골국과 육개장도 차곡차곡 실립니다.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이 걷잡을 수 없이 번지던 지난달 27일, 아산의 이웃한 식당 주인들이 의기투합해 국과 반찬 450인분을 만들어 안동으로 향했습니다.
아이고야.
새벽 5시에 출발을 했어요. 진짜 피가 마를 텐데 밥도 그리고 또 지금 밥도 못 먹을 텐데 우리가 밥이라도 주자 해서.
생업을 뒤로 한 채 피해 현장에 달려가 소방관과 주민들에게 식사를 대접한 겁니다.
전혀 안 아까워요. 저도 장사하는 거 너무 힘들지만 더 도와주고 더 그냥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금 기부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공주에 본사를 둔 한 중견 유통기업은 영남 지역의 산불 피해 지원을 위해 성금 100억 원과 3억 5천만 원 상당의 구호 물품을 기부했고, 세종에서도 일가족이 300여만 원을 쾌척하는 등 지금까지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260여 건의 성금 기탁이 이어졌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 피해 지자체에 직접 기부하는 방식도 엿새 만에 20억 원을 넘기는 등 십시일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달 말일까지 사랑의 열매에서는 특별모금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더하고픈 온정의 손길이 최악의 산불로 시름하고 있는 이재민들에게 따뜻한 단비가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한솔입니다.
산림청이 봄철 산행이 증가함에 따라 오는 5월 31일까지 강력한 산림 내 불법 행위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이번 단속은 영남권 대형 산불로 많은 산림이 초토화된 가운데 산불 예방을 위한 선제적 조치로 어느 때보다 강력한 단속이 실시될 전망입니다. 집중 단속 대상은 산림에서 담배를 피우거나 화기 인화물질을 소지하는 행위, 허가 없이 산나물 등 임산물이나 나무를 채취하는 행위 등으로 적발 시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 조치할 예정입니다.
내일 대전과 충남 세 곳에서도 아산시장 재선거 등 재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탄핵 정국과 대형 산불이 겹치며 조용히 진행된 이번 선거에서 표심은 어느 쪽으로 기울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백상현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를 이틀 앞두고 치러지게 된 4.2 재보궐선거. 선거에 미칠 영향을 두고 해석이 분분한 가운데 선거 하루 전 후보들은 부지런히 유권자를 찾아다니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아산시장 재선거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오세현 후보는 마지막까지 정권 심판론을 강조하며 지지층 결집을 노렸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선거이자 거짓과 허위사실로 멈춰서 버린 아산시를 다시 시작하게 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올바른 선택을 해주십시오.
국민의힘 전만권 후보는 30년 공직 경험을 바탕으로 행정 전문성을 강조하며 막판 표몰이에 나섰습니다.
도시행정 전문가입니다. 아산을 아산답게 대한민국의 중추도시 아산을 만드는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기호 2번 전만권, 여러분의 희망입니다.
새미래민주당 조덕호 후보와 자유통일당 김광만 후보도 마지막 선거운동을 벌이며 유권자의 표심을 자극했습니다. 사전투표율이 10% 미만으로 저조하게 나온 상황에서 대전시의원과 충남도의원 자리를 두고 경쟁 중인 후보들도 번화가나 주택가 등을 돌며 시민들과 일일이 눈을 마주치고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영남권 대형 산불 등으로 어느 때보다 조용히 치러지는 상황. 내일 선거는 오전 6시부터 밤 8시까지 진행되며 유권자는 신분증을 지참하고 지정된 투표소로 가면 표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투표소는 시장을 뽑는 아산에 101곳, 시의원을 뽑는 대전에는 19곳, 도의원을 뽑는 당진에 13곳이 마련됩니다. 당선자 윤곽은 내일 자정 전후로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
오늘 오전 9시쯤 대전시 중구 오월드의 3층짜리 관리동 건물 옥상에서 50대 노동자 A씨가 추락했습니다. A씨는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사고 당시 A씨는 동료와 함께 2인 1조로 기존에 설치된 에어컨 실외기를 철거하던 중 1층으로 떨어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오월드와 시공업체 관계자 등을 상대로 안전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전고법 형사 3부는 술을 마시고 어머니를 살해하려 한 혐의로 기소된 30대 A씨에게 징역 3년을 선고한 1심을 파기하고 징역 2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8월 아산에 있는 어머니 집을 찾아가 집안에 있던 흉기로 어머니를 살해하려다 미수에 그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A씨는 가족이 술을 마시지 말고 열심히 살라는 충고를 하자 자신을 무시한 거로 생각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